이거가
세계에서 제일 진한 마차를 파는 곳인데, 와, 여기 숙소 앞 스키야키 집인데 지금 열 시 반이거든요? 한 시간 남았는데 벌써 줄이 있어요. Hello, 횰로입니다. 여기는 도쿄고요. 일본여행 육 일차입니다. 오늘은 아사쿠사에 갈 건데, 아사쿠사 가기 전에 아사쿠사 규카츠라고 구글 평점이 사 점 칠인데 리뷰가 칠천 개 넘는 곳이거든요. 거기 먼저 가서 밥을 먹고 그 다음 아사쿠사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숙소가 아사쿠사 근처여서 그까지 걸어서 한 칠팔백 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걸어서 살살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저희 숙소 쪽에서 아사쿠사 가는 약간 옆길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도 사람들이 관광을 좀 하고 있네요, 생각보다. 지금 숙소에서 삼 박 했는데 여기 돈키호테가 있고 여기 쇼핑몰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일본은 교통비가 비싸다 보니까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고 지붕 달린 이런 거리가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걸 딱 보면은 아, 여기는 일본이구나 싶은 느낌이 나죠. 아사쿠사 규카츠 도착했고요. 지금 열 시 사십칠 분인데 앞에 줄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픈하면 몇 팀씩 빠지는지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첫 타임으로 아홉 명 들어갔고 앞에 열두 명 있거든요. 여기가 일 층이고 여기가 지하 일 층 갈 수 있는데 여기로 다섯 명 들어갔어요. 어? 아홉 명. 밑에 아홉 명 들어갔다. 아홉 명, 아홉 명 들어갔어요. 열여덟 명. 내가 이십일 번이네. 앞에 세 명이니까 그 다음 타임 때 먹을 수 있거든요. 내 앞에 서른여섯 명 이상 있다 그러면은 두 타임 있어야 되니까 안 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막간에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이제 센조지로 가는 입구고요. 여기가 가게면 여기가 tourist center인데 여기 위에서 아사쿠사 거리 쪽에 있는 view를 볼 수 있거든요. 여기도 무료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가보시고 저기에 스카이트리도 보여요. 먼저 나와서 주문을 받네요. これにします.
아, 여기 있는 반찬은 다 이미 포함하고 있는데요. 필요한 거 있으시면 뵐 수 있어요. 되면 할인이 돼요.
아,
드릴까요? 그거는 마예요.
마?
네.
아, 통으로 빼주세요.
네. 명란젓랑 그 와라비 모찌는 괜찮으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한국어 잘하시네요.
<laughs>
지금 들어가고 열 시 삼십칠 분이에요. 첫 타임 끝나고 치우고 세팅해서 가는 게 한 삼십칠 분 정도 걸리는 것 같네요. 이게 바로 나왔고요. 삼십구 분. 이게 미리 주문을 미리 받아서 바로바로 나오네요. 이게 좋은 점 같아.
さんぜんよんひゃくろくじゅうえん。じゃあさんぜんよんひゃくろくじゅうえん。
음, 와사비. 다음은 명란에다가 먹어볼게요. 명란이 엄청 크다랗게 나와요. 이게 짜갈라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명란, 어, 명란, 네, 명란 올려서. 와, 명란 대박이다. 명란 사이드 메뉴 꼭 시키세요. 와. 마지막으로 디저트 모찌 종류거든요. 음, 이거는 먹어봐야 아는데 진짜 말랑말랑해요. 완전 그냥 흐물흐물거리는 식감이에요. 피자 だから
はい、こちらにごせんにひゃくえんって入れていただいて、こちらにせんごひゃくえんですね。
ごせんにひゃくえん？
はい。
はい。親切だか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お気をつけてお帰りくださいませ。
はい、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규카츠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요. 규카츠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부드러운 부분은 진짜 맛있었는데 간간히 힘줄이 섞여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조금 질긴 면이 있긴 했었어요. 규카츠 고기 자체만으로는 한국이랑 일본이랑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같이 나오는 소스라든지 뭐 명란이라든지 차이가 나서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줄 서는 것만 괜찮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로 가면 절로 가는 상가가 있고요. 여기가 tourist center인데 여기 위에 올라가면 전망을 볼 수 있어서 전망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tourist center 가볼게요. 와, 여기 왼쪽이 수미다 시티홀이고요. 그 다음 이건 유명한 도쿄 스카이트리, 그리고 이 건물은 아사히 맥주 본사입니다. 이 맥주 모양처럼 되어 있죠? 이렇게 전망을 한눈에 쫙 볼 수 있습니다. 나카미세도리라고 상점가들이 옆으로 쫙 나와 있는데 이 전망을 찍으러 위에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카리나리몬 게이트고요. 여기 쭉 나카미세도리가 있습니다. 옆이 다 상점가고요. 아, 센조지 절 본관이죠. 여기는 센조지의 그 다섯 가지의 이야기가 담긴 탑이라고 하는데, 그 다음 여기는 놀이공원이 있어요. 이렇게 아사쿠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내려가는 계단도 있는데 밑은 전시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카메라 넣고 찍으라고 되어 있네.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칠 층은 빛과 관련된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사쿠사 지도고요.
아,
저 현재 계신 곳은 가미나리문 앞이고요. 아사쿠사는 이 센소지라는 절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네.
역사는 천사백 년 정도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불에 몇 번 타서 건물 자체는 대-, 새롭습니다.
남쪽으로 더 내려가셔서 오다이바라든가.
오다이바는 갈 생각이에요. 여기서 여기서 네, 타고.
아, 그러세요? 네. 수상버스, 아, 배 타고요? 배 예약하셨어요?
네. 아, 안 했는데.
아, 그러세요? 시간만 한번 봐드릴까요?
아, 네네, 감사하겠습니다.
세 시 반 배가 오다이바까지 가거든요. 배가 별로 없어요. 빨리 끝나요. <laughs> 네, 아사쿠사에서 히노데 산바시라는 곳에 머무른 다음에 오다이바까지 가는 배가 호타루나라는 굉장히 멋있는.
아, 세 시 반엔 가야겠다. 아, 네, 그 막 우주선 같이 생긴 거예요.
네네. 한번 타보시면.
세 시 반. 아, 지금 세 시 반까지 빨리 돌아야겠네요.
네, 세 시 반.
감사합니다.
네, 좋은 시간 되세요.
설명 감사합니다. 대박. 아, 여기 잘 왔네요. 여기 와서 설명도 다 들었거든요. 여기가 아사쿠사 입구인 카리나리몬. 기모노도 입고 찍으시네. 여기 내부는 이런 느낌. 니세나카도리로 가보겠습니다. 와, 또 사람 많다. 여기가 신나카미세도리라고 하던데 아케이드가 있습니다. 여기 거의 기념품 샵이랑 디저트 가게들이 많이 있어요. 거의 기념품 샵이네. 아, 생각을 못한 게 갈 때 왼쪽으로 가면서 올 때는 반대편으로 보면은 다 볼 수 있네. 어디로 가볼까나? 여기도 진짜 전통적인 거리다. 아까 관광 안내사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가 에도 시대의 거리를 재현했다고 하더라고요. 에도 시대가 우리나라로 따지면 조선 시대의 느낌이라고 하던데 진짜 옛날 건물들로 쫙 잘 꾸며놨다. 여기도 한번 꼭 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거리 온 김에 멜론빵으로 유명한 화월당이라고 있는데 화월당에 먼저 가서 빵부터 먹고 센소지로 가볼게요. 어, 햇빛이 너무 세다. 멜론빵집 근처가 저희 숙소 근처네요. 다시 숙소 가는 느낌이야. 야, 벌써 남맥주 때리는 거 보니까 시원하겠다. 이 거리 따라서 쭉 가면 멜론빵 팔거든요. 여기는 그래도 그늘이 있어서 좀 덜 덥다. 오늘이 월요일이라서 쉬는 곳이 좀 많긴 하네요. 와, 여기 냄새 죽이는데? 와, 냄새. 와, 냄새 대박이다. 아이스크림 등기 육백오십. 이게 줄 서볼게요. 명물 전보 메론빵. 가격은 이렇습니다. 一つください。これこれ一つください。
はい。
화월당에서 전보 메론빵 이백팔십 엔에 주문했습니다. 샀으니까 먹어봐야지. 그냥 바삭바삭하네. 맛있네. 내부는 요런 느낌. 바삭바삭하네요. 이제 빵을 먹었으니까 이제 시원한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려고 스즈키엔이라고 있는데 녹차맛 젤라또가 칠 단계까지 있다고 해요. 더우니까 또 아이스크림까지 하나 먹어보려고요. 여기 녹색 간판이거든요. 스즈키엔. 여기 현지인들도 되게 유명해서 많이 찾아와요. The strongest matcha in the world. 세계에서 제일 진한 마차를 파는 곳인데 여기 마차 세기를 정할 수가 있어요.
줄 서면서 미리 고르라고 이렇게 메뉴를 먼저 줍니다. 제일 비싸지만 육백삼십 엔짜리 프리미엄, 세계에서 제일 진한 말차 젤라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ななばんのカップとします。
ろっぴゃくさんじゅうえんです。ブラウンライスティー。
저는 콘은 배불러서 컵으로 주문했어요. 그럼 컵으로 편하게 먹는 게 낫지. 일단 냄새부터 엄청 진해요. 여기서는 무조건 테이크아웃 안 되고 내부에서 먹고 가야 됩니다. 어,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있는데 또 먹어볼게요. 와, 엄청 진하다. 와, 엄청 진한데? 솔직히 제가 맛차 아이스크림에 대해서 스탠다드가 낮은 편이에요. 많이 먹어보진 못했어요, 사실. 그래서 평가하기는 좀 힘든데 제가 먹어봤던 맛차 아이스크림 중에선 제일 진했던 것 같아요. 이 아이스크림 먹고 지금 이쪽으로 한 바퀴 돌았거든요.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이천문. 여기가 센소지 정문이고 여기서 지나가면 센소지까지 갈 수 있거든요. 와, 진짜 미쳤다. 여기서 저기 탑이랑 같이 사진 찍으면 엄청 잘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센소지의 전경을 보실 수 있고요. 센소지 탑이에요. 여기서 한눈에 스카이트리까지 보여요. 돈을 던지고 이렇게 인사를 두 번 하고 박수 두 번 치고 기도를 합니다. 운세 뽑기도 있는데 하치주이치 팔십일 Small fortune, 오늘은 약간 행운이 있다는데요? 어려움이 있더라도 행복으로 바뀔 수 있다고 하네요. 좋은 말이네. 여기 도리 따라서 또 뭐가 있는데 저는 여기 대해서 막 잘 설명드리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막 문화에 대해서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런 곳이 있구나 라고 그냥 보여드린 정도? 어, 너 키스한다. 어, 綺麗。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笑顔が綺麗ですね。はい。 이번 아사쿠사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먹기도 먹고 전망대 가서 전망도 보고 그리고 간식거리 센소지에서 운세도 뽑아보시고 이렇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여기서 배 타고 오다이바로 갈 건데 오다이바 영상까지 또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